한화건설이 이라크 국가투자위원회 기술위원회 대표단과의 접견을 통해 현재 이라크에서 진행 중인 비스마야 프로젝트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한화건설 장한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화건설은 이라크 엔아이씨의 수석 고문인 미스터 아야드를 비롯한 이라크 관계자들을 여의도 사옥에서 접견하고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이라크 비스마야 신도시 프로젝트와 지난달 추가 수주한 소셜 인프라 관련 사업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근포 대표이사는 현재 수행 중인 비스마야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완공과 소셜 인프라 구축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으며, 미스터 아야드 수석 고문은 이라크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NIC 기술위원회 대표단은 지난 십구일부터 오는 이십팔일까지 한국에 머물며 한화건설과 이라크 비스마야 신도시 사업에 대해 지속적으로 논의할 예정입니다. 한화건설 장한입니다.